동구 명덕호수공원 주차장 공사에 폐아스콘이 사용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폐아스팔트 콘크리트를 줄여서 폐아스콘이라고 부르는데, 폐아스콘은 물리적, 화학적 처리 과정을 거친 순환골재라고 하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용도가 한정돼 있다고 합니다. 주차장 공사에 폐아스콘이 들어간 순환골재를 사용하는 것은 불법인가요?
예, 먼저 국장님, 명덕 호수공원 한번 가보셨습니까?
예전에 갖고 최근에는 못 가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최근에 보수공사도 새로 하고 해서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예, 우리 동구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는데요. 꼭 한번 가보길 권유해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알겠습니다.
먼저 본론으로 들어가서 순환골재를 재생골재라고 하는데요. 건설공사장에서 나온 폐기물을 분쇄 재가공한 골재를 말합니다. 환경보존이나 재활용 목적으로 공공건설공사에 의무적으로 일정량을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폐아스콘이 들어간 순환골재인데요. 우리가 도로공사를 하다 보면 폐아스콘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에 발암물질과 같은 유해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법상 폐아스콘이 들어간 순환골재는 도로공사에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공사 현장에서 가져온 이 폐아스콘입니다. 예.
음.
예, 많이.
예, 이건 딱 봐도 바로 아스팔트에 쓰는 콘크리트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네네.
이런 게 다량 깔려 있더라고요.
음, 아하. 그 명덕호수공원 주차장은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그 복토용이나 뭐 성토용 뭐 어떤 경우든 그 폐아스콘을 써서는 안 된다는 얘기네요.
예, 예.
그런데 울산시가 그 명덕호수공원 주차장 조성 사업을 하면서 폐아스콘을 오히려 사용하라고 권장했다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예, 맞습니다. 명덕 호수공원 주차장 조성 사업은 시비 사업입니다. 예, 그래서 시 계약심사를 거쳐야 되는데요. 시 계약심사 부서에서 이제 보강토 뒤채움 및 보조기층 골재 적용 재검토 이렇게 해서 시 잔토장 순환골재를 사용하라고 동구청에 통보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그런데 문제는 이곳에서 반출되는 모든 순환골재가 이런 폐아스콘이 들어갔다는 게 문제입니다.
작년에 주전 생활공원 어린이 놀이터 거기 이제 바닥 공사를 할 때 이제 울산시 잔토장에서 나온 순환골재를 사용하겠다 이런 계획을 세웠다가 울산시 감사에서 그 폐아스콘이 포함된 순환골재 사용은 불법이다 이런 지적을 받았는데요.
한쪽에서는 불법이라고 하고 또 한쪽에서는 사용을 권장한다. 이건 잘 이해가 잘 안 가는데요.
예, 사실 저도 이해가 잘 안 가는 부분입니다. 시 감사관실에서 시행한 2020년도 특정 감사 지적사항인데요. 계약심사도 시 감사관실에서 하거든요. 예, 감사에서는 하라고 하고 계약심사에서는 하지 말라고 하고. 예.
예, 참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울산시 잔토장은 어디에 있는 건가요?
남구 성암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울산시 종합건설본부에서 직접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폐아스콘은 1급 발암물질이 함유돼서 철저히 관리가 돼야 되는데 잔토장에서 건설 폐기물 골재랑 혼합해서 울산시 관급공사에 불법으로 공급되고 있다는 보도가 좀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잔토장에서 나온 순환골재가 어느 정도로 사용되는지, 거기에 폐아스콘은 얼마나 섞여 있는지 정확한 실태부터 파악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예, 맞습니다. 예, 관련법 시행령이 2008년도에 개정되어서 시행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울산시 관내 도로를 제외한 모든 공공건설공사에 대해서 전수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봅니다. KBS 보도에 따르면 울산대공원 농구장에도 사용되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 잔토 처리장의 순환골재 반출 대장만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다른 이유가 있는가 봅니다.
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 동구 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 조례 그리고 이제 저소득 가구 건강보험 지원 조례를 대표 발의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예, 현재 자영업자들의 고용보험 가입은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예, 그렇다 보니 2021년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가입률이 1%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더욱이 최근 코로나19 사태로 지금 경영의 어려움이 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동구 관내 주소와 사업장을 둔 5인 미만 영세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고용보험료를 지원해주는 내용입니다. 또 동구 관내 국민건강보험료 연체 건수가 2020년 12월 기준으로 11,394건에 이릅니다.
아유, 상당히 많네요. 네.
예, 총 금액은 또 82억 원이 넘습니다. 대부분 저소득 가구입니다. 그래서 동구 저소득 주민들의 보험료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그 지원 대상과 지원 금액을 확대하는 내용을 담아 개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내년부터 한 해 한 2, 3억 정도 예산을 추가 투입해서 시행할 예정입니다.
네, 김태규 의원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